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장 16절 17절 말씀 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히브리서 11장 24절에서 34절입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아멘. 제 지인의 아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고요. 사실은 목사님이신데 그 목사님이 그런 말을 했다고 해요. 아니, 다른 사람은 치유의 은사도 주고 예언의 은사도 주고 다양한 많은 은사를 주시는데 왜 나는 아무 은사가 없을까? 왜? 그러면서 아무 은사가 없는 거에 대해서 너무 힘들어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 중에 어느 선교팀에 함께 이제 선교 지역을 가게 됐어요. 따라서 그 선교 지역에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이렇게 보는데 한 사람이 찾아온 거예요. 자기 앞에 바로. 왜냐하면 목사니까. 그래서 이제 그 현지인이 내 병 들었으니까 내가 질병이 있는데 나를 좀 기도해달라. 치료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근데 이분은 한 번도 그렇게 기도해 본 적이 없는데 와서 치료 기도를 해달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목사인데 기도 안 해줄 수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안수해서 간절히 땀을 흘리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왜냐? 한 번도 그런 기도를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 치유가 안 되면 낭패잖아요. 부끄럽잖아요. 목사님으로서. 믿고 왔는데, 그분이 믿고 왔는데. 그래서 간절히 땀을 흘리면서 모든 기도를 다 섞어가지고 열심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치료를 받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가지고 이분이 놀랬어. 치료를 받으러 온 사람은 하나도 안 놀랬어요. 왜? 치료를 받을 줄 알고 믿고 나왔으니까. 근데 이 목사님은 놀랬어. 자기에게 이런 능력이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놀래가지고 선교지에게 은혜를 끼치러 왔다가 은혜를 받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 돌아와서, 한국으로 이렇게 돌아와서도 계속 치유하는 치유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치유 역사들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제가 놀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바뀐 걸까요? 없던 은사가 갑자기 나타난 걸까요? 없던 능력이 갑자기 나타난 걸까요? 아니에요. 이분에게는 그 능력이 있어요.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는 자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고 쭉 말씀하시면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음을 입으리라. 믿는 자는 다 이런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은사인 거예요. 은사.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분이 그 능력을 믿음으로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사용하지 않았을 뿐이지 그 안에 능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분이 믿음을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많은 좋은 것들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좋은 것들을 조금만 주는 것이 아니라 많이 주시기를 원하세요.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들을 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내가 믿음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에 반응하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실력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지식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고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하나님은 무엇에 반응하느냐? 믿음에 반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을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계속해서 살아간다. 하루 종일 범사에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범사에 믿음을 사용해서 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달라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일반 사람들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의인이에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인침을 받은 의인입니다. 예. 여러분, 의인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침을 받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삶의 방식이 아닙니다. 오직이라고 되어 있어요. Only, 오직, 오직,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을 사용해서 살리라. 매일 믿음의 삶을 살게 될 것이라. 여러분, 첫 번째로 믿음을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문제 해결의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 문제 해결의 길이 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힘을 쓰고 백방으로 뛰어다니면서 애를 쓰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지? 근심하면서 애쓰면서 고통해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제는 달라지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믿음을 사용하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하나님, 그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하나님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이 이 문제를 아시죠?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에도 두 사람이 반응이 달라요. 여러분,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허옇게 즐비하게 널려져 있습니다. 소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소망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 마른 뼈들, 허연 마른 뼈들. 소망이 없다라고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여러분, 그 허연 뼈들, 널브러져 있는 그 허연 뼈들을 바라보면서 일반적인 사람은, 일반인은, 세상 사람은, 자기 지식으로 살아가는 사람, 자기 경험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하, 저 소망이 없네, 다 죽었네, 뼈네, 어떻게 할 수 없네. 여러분, 이렇게 말하지만 그러나 의인은 다르게 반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의인은 믿음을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방에 흩어져 있는 이 마른 뼈들아, 일어나서 생기를 받으라. 하나님의 생기를 받으라. 극히 큰 군대로 일어나라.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스리랑카를 처음 갔을 때였어요. 첫 번 딱 갔을 때 거기 현지 코디를 연결시켜 주시는 그 현지 목사님 계신데 그 목사님을 보니 소망이 없었어요. 사실 그 목사님이 그 교회를 포기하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 교회 포기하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엉망인 거예요. 포기한다라고 말할 정도로 가망이 없는 거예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 주어졌습니다. 아니다, 아들아, 너는 이 교회를 계속하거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서 이 나라의 탑 리더가 되게 할 것이다. 예, 여러분, 하나님은 소망을 가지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마른 뼈 가운데서도 소망이 하나님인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는 것과는 달라요. 여러분, 제가 보는 것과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이 사람이요? 그러나 믿음을 사용해서 그 말씀을 전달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3년 만에 탑 리더가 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전국에 120개가 넘는 교회를 세웠어요. 한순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15,000평의 땅을 받아서 거기에 신학교를 세우고 사람들을 거기서 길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똑같은 에스겔 골짜기에 두 사람이 섰을 때 반응이 다르다는 거예요. 일반 사람은 소망이 없는 것으로 끝나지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 의인은 믿음으로 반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의 믿음을 사용하세요. 할렐루야. 아들아, 하나님이 너에게 소망을 부어준다. 너는 일어나서 하나님의 나라의 군대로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너는 변화될 것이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니 너의 인생은 달라질 것이다. 예, 넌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사람이다. 예, 우리는 믿음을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믿음을 사용했어요. 시퍼런 바다가 있습니다. 갈 길을 막고 있는 바다예요. 시퍼런 바다. 건널 수 없는 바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바라보면 시퍼런 바다일 뿐이에요. 그러나 모세는 믿음을 사용해서 믿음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선포했어요. 할렐루야. 그럴 때 그 시퍼런 바다가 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길이 열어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가지고 골리앗을, 상대방의 적군인 장수를 이겨보려고 실력으로 이겨보려고 애를 썼지만 누구 하나 실력으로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거인이라서. 예, 자기 경험과 실력과 자기 지식으로는 그 거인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 믿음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 믿음으로 행하는 의인, 할렐루야, 다윗이 일어났어요. 다윗은 믿음을 사용했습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나는 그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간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예, 우리는 우리의 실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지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짧은 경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윗은 믿음으로 나아가서 이겼어요. 할렐루야. 실력으로 이길 수 없는 것들은 믿음으로 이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지혜로, 자기 지식으로, 자기의 체험으로 열을 수 없는 그 길을 믿음으로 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체험과 우리의 실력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은 한계가 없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의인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예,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캄보디아 갔을 때도 우리의 실력으로 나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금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불로 덮어서 사람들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실력으로 뭔가를 우리의 지혜로 가르쳐서 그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그렇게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성령이 임할 때 변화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임할 수 있었습니까? 믿음에 반응하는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불로 덮어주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치료하시고 할렐루야 새롭게 하시고 부흥의 불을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일반인이 아니에요. 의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사용하는 의인입니다. 할렐루야. 달라지셔야 됩니다. 믿음을 사용하면 고난 중에서도 반응이 달라요. 고난 중에서도 보화를 거두고 고난 중에서도 영광을 거둘 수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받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여러분, 일반인이라고 한다면 고난이 찾아오면 왜 이런 고난이 내게? 왜 이런 환난이 내게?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일이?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의인은, 믿음을 사용하는 의인은 그 고난을 다르게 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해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하, 너희 중에 고난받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라고 했으니 내게 기도하게 하시려고 이 고난을 주시는 거구나. 환난 나라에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너를 건지렸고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와, 내가 이 환난을 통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잠깐 나에게 이것을 허락하여 주시는 거구나. 여러분, 반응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시편에 한 사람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여러분, 일반인은 고난이 유익인지를 몰라요. 그러나 의인은 고난이 유익인 줄 아는 것입니다. 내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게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으로 내가 변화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으로 내가 변화되었으니 이후에는 하나님이 나를 영광으로 영접하여 주시리라. 예, 고난이 유익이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을 사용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믿음을 사용해서 말씀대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채찍을 맞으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여러분.
채찍을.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 복음 증거하지 못하도록 끌려가서 채찍을 맞았어요. 아주 심하게. 그런데 그러고 나서 풀려나는데 너무 아픈 그 채찍에 맞아서 아픈 이 몸을 이끌고 하나님 앞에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이렇게 수치를 당하는, 고난을 당하는 합당한 자로 우리를 여기심을 감사합니다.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일반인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믿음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복음을 증거하라고 해서 복음을 증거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나를 매를 맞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보호해 주셔야지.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그 매 맞는 것조차도 영광을 그 속에서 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얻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현재의 고난은 장차 올 영광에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믿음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니 고난이 아니라 영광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면 달라져요. 제가 갈비뼈가 골절이 된 적이 있습니다. 딱 한 번 있었어요. 딱 한 번. 갈비뼈가 골절이 됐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새벽에 일어났는데 그동안 너무 무리했었나 봐요. 핑 돌더라고요. 침대에서 딱 일어났는데 핑 돌더라고요. 정신을 차려보니까 옆에 쓰러져 있어요. 제가 침대 옆에. 근데 이게 쓰러지면서 하필이면 그 침대 구석 끝이 있잖아요. 끝. 거기에 탁 이 옆구리를 부딪힌 거예요. 골절됐더라고요. 나중에 알았어요. 골절된 줄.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하필이면 그날 제가 광주에, 여러분 이번 주에 제가 광주 집회 가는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필이면 그날 광주에 3일 집회를 가는 날이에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셔서. 근데 이 골절돼가지고 너무 아픈 거예요. 하나님, 이 골절됐는데 이 광주 집회 어떻게 가죠? 이 몸으로 어떻게 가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믿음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때 아, 내가 빨리 병원 가야지. 나 거기 못 간다. 약속 못 지킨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사용하는 사람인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사용하는 사람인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확 떠올랐어요. 고린도 후서 12장 약함 중에 강함이라. 이는 내 약함 중에 강함이라. 이는 내 약함 중에 나의 능력이 강함이라. 나의 능력이 온전케 됨이라. 아, 그래. 그 말씀을 붙들었어요. 그리고 믿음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오히려 지금 내가 약하게 됐는데, 내가 약해서 내가 보통 생각으로는 거기 갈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약함 중에 강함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내 앞서 가시옵소서. 말씀하신 하나님, 약함 중에 강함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이전보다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 여러분 보십시오. 좀 전하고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믿음을 사용하니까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을 사용하니까 완전히 상황이 달라졌어요. 좀 전에는 약해서 내가 이 약한 몸으로 어떻게 그 집회에 갈 수 있을까 라고 했는데, 믿음을 사용하니까 완전히 반전이 되어서 아니다, 약함 중에 강함이라. 오히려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일으키리라. 예, 반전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이와 같이 달라지는 거예요. 믿음을 사용하면 반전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집회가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그 집회를 하는데 3일 동안 사람들에게 얼마나 하나님이 강력한 불로 임하셨는지, 그냥 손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셔서 3일째 되는 날은 다 뻘쩍뻘쩍 뛰는 거예요. 뻘쩍뻘쩍. 능력 가운데, 여러분 아시죠? 능력 가운데 펄쩍펄쩍 뛰는 거예요. 얼굴이 해같이 밝아져. 하나님 능력으로. 저도 펄쩍펄쩍 뛰었어요. 왜? 아파서. 아파서. 그래도 다 끝났는데, 다 끝나고 집에 돌아왔어요. 그 다음날 새벽에 꿈을 꿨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냈더라고. 천사. 그러면서 집회 점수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중에 최고 점수를 받았대. 지금까지 중에 최고 점수 받았대. 할렐루야. 여러분, 약함 중에 강함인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 상황에서 내가 믿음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뒤로 물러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행했더니, 할렐루야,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살려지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이전보다 더 뛰어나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믿음을 사용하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사용하면, 세 번째, 믿음을 사용하면 저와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세요.
자, 30절에 33절에 보니까 그들은 믿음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여기 하나님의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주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기드온, 입다, 삼손, 다윗, 사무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 모세, 할렐루야, 아브라함 이와 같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인생 평범하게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특별한 사람, 성경에 기록된 사람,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기록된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의 이름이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어떻게 이들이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까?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할렐루야. 예, 연약한 중에 오히려 강하게 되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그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사용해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특별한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평범한 인생으로 부름을 받지 않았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평범한 삶이 아니에요. 왕이 어떻게 평범한 사람일 수 있습니까? 여러분, 특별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왕과 제사장은 아주 특별한 사람이에요. 극히 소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이 열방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셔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특별한 사람으로 세우셨어요. 할렐루야. 어떻게 하면 이 특별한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오직 믿음을 사용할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들은 믿음으로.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말씀하셔요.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 저와 여러분 믿음을 사용해서 모든 범사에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영원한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문제 해결의 응답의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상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의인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예배할 수 있습니까? 믿음을 사용할 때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 믿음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배가 가능한 거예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의 모든 범사에 이 믿음을 사용하는 것을 확장해 보세요. 예배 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 믿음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일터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세요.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의 반응과 우리의 열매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와 하나님의 특별한 기적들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넘치도록 주시기를 원하세요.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거는 진리예요. 진리. 할렐루야. 진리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하나님의 좋은 것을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느냐? 믿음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다. 오늘부터 믿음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사용해서 여러분의 문제 해결의 길이 열어지고, 할렐루야. 믿음을 사용해서 고난 중에서도 영광을 취하고, 믿음을 사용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놀라운 특별한 역사들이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오늘 이후로 결심하세요, 여러분. 나는 의인이라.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내가 믿음을 사용해서 매일같이 살아낼 것이다. 이 특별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아멘.